도르도사, 코끼리, 마네키네코, 부엉이, 복주머니, 이달라, 네잎클로버. 도르도사의 선택장애TUBE. 2022년 3월 셋째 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어요. 자, 도르도사가 왔어요. 선택장애가 있는 여러분을 위해 도르도사가 왔어요. 식사 때만 되면 뭘 먹을지 고민하는 사람, 다 잘 먹는 편인데 최종적으로 음식 메뉴 결정을 못하는 사람, 메뉴 상관없이 아무거나 빨리 먹겠다는 사람, 걱정하지 말고 이리 모여봐요. 도르도사랑 찍어봐요. 음식 메뉴 선택하는 건 도와줄 테니 선택에 만족하면 도르도사 덕분이에요 라고 감사 댓글들 남기시고, 선택이 후회되면 그냥 순대 쏙 채웠나 보다 하는 거예요. 싫어요 버튼 누르면 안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 허허허. 선택 방법은 간단해요. 유튜브 볼 때 일단 일시정지 후 빨간 점을 컴퓨터에서 마우스나 아니면 핸드폰에서 손가락으로 누른 상태로 좌우로 두세 번 정도 흔들다가 뗐을 때 나오는 화면을 선택해요. 참 쉽죠? 치킨, 치킨, 짜장면, 짜장면, 파스타, 파스타, 순대국밥, 순대국밥, 피자, 피자, 김치찌개, 김치찌개, 제육덮밥, 제육덮밥, 비빔냉면, 비빔냉면, 쫄면, 쫄면, 순대, 순대, 갈비탕, 갈비탕, 라멘, 라멘, 족발, 족발, 부대찌개, 부대찌개, 쌀국수, 쌀국수, 김밥, 김밥, 칼국수, 칼국수, 물냉면, 물냉면, 우동, 우동, 된장찌개, 된장찌개, 잔치국수, 잔치국수, 탕수육, 탕수육, 돈가스, 돈가스, 백반, 백반, 중식볶음밥, 중식볶음밥, 초밥, 초밥, 도시락, 도시락, 돼지국밥, 돼지국밥, 비빔밥, 비빔밥, 회덮밥, 회덮밥, 떡볶이, 떡볶이, 짬뽕, 짬뽕, 뼈해장국, 뼈해장국, 순두부찌개, 순두부찌개, 보쌈, 보쌈, 육개장, 육개장, 설렁탕, 설렁탕, 햄버거, 햄버거. 여러분, 음식 메뉴 잘 선택하셨나요? 매 회마다 랜덤으로 섞인 메뉴에 행운의 상징들과 제 운을 더했으니 아마도 선택이 후회되지는 않으셨을 거라 믿어요. 오늘 하루도 건강히 보내시길 빌며 메뉴 선택이 필요할 때 다시 만나요. 안녕.